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와우중개사 지승엽입니다. 오늘은 감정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매각이 진행 중인 남해 바닷가 호텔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공개가 제한된 비공개 매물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개별 문의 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호텔은 남해안의 넓은 바다와 맞닿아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절경이 펼쳐지는 입지죠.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진정한 휴식과 여유를 선사하는 자연 속 공간입니다. 한마디로 보는 순간 그 가치가 느껴지는 프리미엄 호텔 자산입니다. 본 호텔은 총 57개의 객실을 6개 타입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럭스 더블, twin, standard, family, 스위트 스파 등 커플과 가족, 여행객이나 비즈니스 단체까지 폭넓은 고객층을 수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다양성 덕분에 객실 점유율을 극대화할 수 있고 상위 객실로의 업그레이드 판매를 통해서 평균 객실 단가와 총 매출을 함께 높일 수 있습니다. 부대 시설로는 루프탑 레스토랑, 1층 레스토랑, 그리고 산책로 등이 있습니다. 이 공간들은 숙박 외에도 식음료 매출이나 이벤트 수익을 만들어내면서 고객 체류 시간을 늘려주고 재방문율과 충성도를 높여줍니다. 월 평균 매출은 약 1억 3,500 수준이고 연 매출 기준으로는 약 16억 원 정도 됩니다. 운영비와 금융비용을 모두 반영하더라도 순수익은 약 7억 8천만 원, 수익률로 치면 10.6% 수준입니다. 감정가 60% 수준에서 대출이 가능하다고 가정했을 때 대출 약 45억 원을 포함한 구조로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 시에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제시 동부면 학동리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734평, 연면적 1141평 규모의 4층 건물로 남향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2005년 10월 준공 이후 지속적으로 관리되어서 시설 상태가 우수합니다. 별도 부지에 넉넉한 주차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드리면, 첫째, 감정가 수준인 74억 원의 매각이 진행되는데요. 감정가는 약 74억 100만원 수준입니다. 둘째, 운영비, 인건비, 금융비용 등을 모두 감안한 후에 실수익률이 약 10.6%로 투자 대비 우수한 수익률이 보장됩니다. 셋째, 멋진 남해바다 절경이 들어오는 곳에 위치해 있고 특히 루프탑 라운지에서는 전좌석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예, 감정가 수준으로 진행되는 이번 매물은 입지나 수익성 그리고 희소성까지 갖춘 남해 대표급 호텔 자산입니다. 자세한 자료는 개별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업용 부동산 전문 와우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